안녕하세요. 강화의 유보살입니다. 저기 많은 분들이 저한테 방생을 그 하는데 의미가 뭐냐, 무엇을 업장을 소멸되는 거냐, 어떻게 해야 좋은 거냐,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해요. 그리고 뭐 질문하면서 여기까지 찾아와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이 어, 정월달 들어서서 의외로 많이 질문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오는 분들한테만 얘기해 주는 게 아니고 누구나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이걸 하기 위해서 제가 내는데요. 그 제가 조도 방생을 해라, 보리도 해라, 또 수수도 해라 이랬거든요. 근데 자기의 이제 진달래도 이번에 해서 자연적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업을 짓는 거는 말도 못하게 많은 거야. 땅을 밟고 다니, 내가 항상 강조하듯이 땅을 밟고 다녀도 수많은 벌레를 죽이니 업이다. 농사를 짓는 사람은 농사를 짓는 대로 업을 짓고, 직장을 다니는 사람은 직장을 다니면서 그걸 행하는 데 업을 짓고, 내가 일, 인간이 돼서 태어나서 살아가는데 음, 돈을 벌고자 하지만 돈을 벌면서 자기의 그 종사를 하면서 사회적으로 뭐 사업을 하든 농사를 짓든 뭐, 어? 이렇게 뭐 그 고기 잡는 어업을 하든 다 살아가면서 살기 위해서 짓는 게 업이야. 나쁜, 왜? 그 상부상조하지만 거기에 대한 거. 그러니까 어, 한 가지만 뭐 고기 잡는 분은 어부를 부업을 하면서 자식도 공부 가르치고 살고, 농사 짓는 분은 농사를 지어서 뭐 부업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그것도 업을 짓고, 또 뭐 공장을 하면 공장을 하는 데에서 하다못해 자기 분야에 업을 짓는 거야. 그거는 뭐냐 하면, 고기 잡는 분들은 수많은 고기를 잡아서 그 이렇게 인간이 먹기 때문에 그것도 이렇게 잡는 거고, 또 그걸로 인해서 그 소비를 해서 이 사람들이 먹는데, 먹고 돈도 벌고 자식 교육도 시키는데, 그러면은 그 나름대로 지은 업은 자기가 먹고 살기 위해서 말도 못하게 수 많은 거거든요. 그런 분들도 자기 업이 있어서 자기 나름대로 그 방생하는 거. 또 농사를 짓는 사람은 이 우리가 자연이 있잖아요. 세포가 있듯이 우리 인간만이 세포가 있는 게 아니라 땅도 살아서 움직이는 세포가 있더라고요. 나무 하나라도 자연이 있어서 산소를 우리가 먹고 살지만 산소 말고 땅에서도 세포가 움직여요. 근데 수많은 벌레를 밟고 죽이기만 했지 자연한테 한 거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연, 그러니까 내가 보시하는 거는 그런 거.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 수수 같은 경우에는 타고났을 때 내가 인, 세상 밖에 나왔을 때 이 하늘에서 떨어졌는데 업이, 그러니까 누가 보냐에 따라서 업이 있듯이 그 업을 우리가 수수팥떡을 해먹잖아요. 근데 그 수수팥떡만이 의미가 아니고 수수로 삶아서 방생도 하고 수수를 볶아서 산에도 뿌려주고 그러면 그 자식이 그러면 엄마가 자식한테 해주는데 식구들이 다 하는 게 좋아요. 그 그러면은 그 자기가 타고났을 때의 그 업을 소멸돼. 그 누가 봤냐에 따라서 그 인간도 그렇잖아요. 싸울 때 보면 싸워가지고 문제가 생겨갖고 그 휩쓸려갖고 뭐 그 네가 그랬니 안 그랬니 본 걸로서도 그런 문제가 생기듯이 수수는 나의 업, 태어났을 때 부정, 나의 그 초창기에 문제가 돼서 그게 평생을 좌우하는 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수수야. 그리고 정월달에 수수를 이월달까지 해주면 정월 초에 그 내의 업이 이렇게 말하자면 업이라는 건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부정이 그 그런 분야에서 없어지고, 왜 우리가 음 애들을 이렇게 낳았을 때도 좋은 거 있지만 누가 말하면 이렇게 부정도 된다고도 하잖아요. 좋은 일에. 그렇듯이 그냥 뭐 그런 거를 해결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수수는 그래서 좋고요. 보리로 방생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그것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보리는 강인함이 있대요. 밟아도 밟아도 보리가 일어나잖아. 겨울에 특히 밟아가지고 밟아도 꿋꿋하게 일어서요. 밟을수록 그 보리는 더 잘 된대요. 근데 그 강인함을 지탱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몸에 있는 그 업장 소멸, 말하자면 우리가 뭐 바다에 뿌려 해줘서 방생을 해라. 보이지 않는 자연 세계지만 우리가 죽으면 천당과 지옥은 안 가봤지만 영원히 있기에 점도 봐주고 나도 누굴 보면서 이걸 배운 공부예요. 그랬는데 그 보리로 이렇게 해주면 웬만한 거는 이렇게 소멸이 돼. 그러니까 남하고 싸움을 했다든지 뭐 부딪히는 일이 있다든지 이렇게 나의 모르게 알게도 들어오고 모르게도 들어오는 거를 보리로 해서 방생을 하니 자, 끈끈하게 붙어있는 그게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보리가 좋고요. 조는 눈이 많으니까 그 뭐든지 퇴치법이 빠르대요. 할아버지 말씀하신 거, 우리가 왜 조를 해서 부정을 친다, 보살님들이 무당들이 예를 들어서 굿을 했을 때 조를 갖고 막 한다, 상문 부정을 친다 그럴 때는 그게 눈이 많으니까 숫자가 많아서 탁 던지면 그게 퇴치법이 빨라서 조를 쓰는 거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 웬만한 게 이제 겉모습에 들은 부정은, 속모습에 들은 거는 보리가 좋고 겉모습에 들은 거는 조가 좋아요. 그래서 조와 뭐 딴 것도 또 있어요. 근데 지금은 현재로 정월달에 내가 가르쳐 주는 걸 조, 수수, 저기 보리 그렇게 해서 방생을 이제 바닷가에 가서 해주면 보이지 않는 그 미물들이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내가 살아가면서 저런 데 가서 막 누구하고 말다툼하고 싸워도 보이지 않는 자연 세계에서 나를 도와주는 거. 우리 어떤 신도분이 있는데 그렇게 방생을 시키면서 내가 공부를 했어요. 아, 이거를 뭐 제가요, 이 사람은 이것도 시켜보고 공부하고 또 요분은 요런 것도 시키고 공부를 하고 뭐 요 사람은 구슬하고도 공부를 해보고 또 얽힌 거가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봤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어, 빠르더라고, 효과가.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은 지혜롭게 이렇게 그런 걸로 다 퇴치하고 살았나 봐요. 지금은 돈 만능주의 세상이다 보니 굿도 하고 다 하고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도 그렇게 안 하고 할 수 있는 거. 근데 한 번 해갖고는 안 되고요. 자기가 시간 날 적마다 이렇게 수시로 하세요. 근데 정월달에는 수수, 보리, 또 조도, 조는 항상 하세요. 그러면 그 자기의 그 업장이 말하자면 우리가 눈, 코, 입 있잖아요. 그러니까 입으로 먹고 코로 냄새를 맡고 눈으로 보듯이 그 분야에도 그 분야마다 방생을 하면 업장이 떨어지는 게 있어. 그러니까 시간 날 적마다 해주시면 자연은 나를 돌봐서 항상 우선은 아니지만 시간이 가도록 뭐 일 년이고 몇 달이고 해보시면 결과를 얻을 수 있고 행복감을 찾을 수 있고 한 삼 년이라도 꾸준히 살아가면서 해보시면 그렇게 큰 부담되는 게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감사합니다. 강화유보살입니다.